자, 왜 박수를 치는지 설명해 주시죠, 이엔 씨.
네?
안녕.
내가 물어봤잖아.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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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왜 박수를 치냐면 저희가 내일이면 저희의 매니아 마지막 활동이기 때문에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이제 저희가 박수를 친 겁니다.
네.
그동안 고생했다고.
아, 무사히 마칠, 마칠 수 있어요.
아, 무사히 마칠 수 있어서 아주 건강하게 잘 마칠 수 있어서.
네.
참 다사다난했죠.
네.
아,
저희의 사 주년도 있었고, 어, 많은 또 그런 사 주년 때 그 추억도 있었고, 어, 이제 음악 방송에서 재밌게 무대도 오랜만에 많이 많이 해가지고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어우.
그렇습니다.
그럼 우리 오랜만에 이렇게 단체 브이라이브 하는데 인사부터 치죠.
아, 단체 브이네.
음, 단체 브이. 네, 그럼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입니다.
와.
네, 그래서 내일 맞아.
단체 진짜 오랜만이다.
그래서 내일 사실 원래 내일 하려 했는데 이 스케줄상 좀 너무 꽉 차 있어서 내일 못 하고
그죠.
네.
오늘이라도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저희가 이렇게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어우, 야, 근데 정말 매니악 활동 때 정말 엄청난 일들이 있었죠.
그렇죠.
빌보드,
네,
빌보드 일 위하고
대박이고
줌 라이브도 키고.
아, 그럼요.
라이브도 키고 어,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정말 아쉽게도 저희가 컴백을 하자마자 아, 저희가 이제 격리를 바로 들어가는 바람에 이제 저희가 일주일을 조금 이제 못하게 되었지만 그래도 그 이후에 더 많은 좋은 소식들이
아유.
음.
저희와 스테이를 기쁘게 해줘가지고 그래도 이번 활동을 아주 알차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Yeah.
그렇죠?
어우, 알차게 활동했죠. 어우, 끝나고 알탕이 먹고 싶네요.
네. 알탕이 먹고 싶어서
야, 알탕.
알탕
알차게 했으니까 오늘 저녁은 알탕
와, 알탕 좋지,
아,
알탕
알탕 좋지.
알탕 너무 맛있겠는데?
알탕에 곤이 좀 많이 넣어가지고.
아,
초밥에다 알탕.
본인은
곤이는 알탕이 들어가는 음식이에요.
내가 최고의 피자였어요.
쏠 수 있어!
그땐 내가 깡패가 되는 거야.
<laughs> 네, 어쨌든 우리, 이번 활동 때 뭔가 재밌는 스토리, 아, 아니면 우리 그러면 완전 처음으로 돌아와서 저희 격리할 때 우리끼리 같이 그거 그 그거 했었잖아요.
아, 페톡 했죠, 페톡.
영통 거의 매일매일
댓글에 줌 라이브 때랑은 많이 다른 모습이.
아,
많이 다르죠.
아니 원래 단체
네.
원래는 단체죠, 어떻게 보면.
예, 개개인의 와이파이로 인해 아, 굉장히 많은 오류와 많은 이제 그 뭔가 고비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무사히 끝낼 수 있었던 그런 자리였기 때문에 아주 재밌는 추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예.
스키줌.
저희가 뭐지? 그 항상 그 영상 통화를 했잖아요. 거의 하루에 세네 번씩 했잖아요.
아, 그럼요.
네, 자고 있을 때도 오고 자고 있으면 일어나서
맞아.
맞아, 진짜.
받고 그랬었는데 그때 그때 누가 제일 많이 걸었죠? 먼저 시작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거를.
승민이 아니야?
승민이었나? 너였냐?
누가 생각보다 많이 안 걸었어.
현진이었나?
얘가 많이 걸었어.
어,
현진이가 많이 걸었어.
시작을
아, 맞아.
현진이도 많이 울고 거의 그 통화 아니면 거의 잤어요. 그죠? 자다가 그 통화 좀 진동 울리면 누구야?
맞아요. 자다가 먹고.
하면 그냥 단체 그룹 단체 그걸로 딱 다 막.
잘라고 딱 누웠는데 나밖에 안 받아.
맞아 맞아.
<laughs> 현진이가 딱 누웠는데
아 그럴 때 있어요.
아 이게 처음에는 재밌었는데 며칠 지나니까 이제 좀 우리끼리도 할 얘기도 떨어지고
얘나 너밖에 없다 이러면서. 어.
아 그러니까.
이걸 받아봐야 또 얼굴만 보고 있겠구나 싶어가지고.
그리고 몇 명 먼저 이제 가고 몇
어.
아, 격리가 끝난 게 내가 봤을 때 그게 그, 그 영탁 영통의 끝이었어.
명 안 하고 가고.
한 명씩
맞아.
음.
끝나면서 아, 안 하게 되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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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그것도 있었어. 항상 이제 딱 틀면 먼저 보이는 게 나는 이제 격리하면서 우리 멤버들의 안 부은 얼굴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다들 얼굴이 이따만큼 부어 있어가지고 <laughs> 다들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아니 이게 격, 격리하면은 먹을 걸 계속 찾게 된다니까.
맞아. 계속 아 뭐 할 게 없으니까 계속 먹고 그리고 자고 이렇게 받으니까 단 한 번도 이제 우리 멤버들의 제대로 된 얼굴을 본 적이 없지만 이제 격리 이후에야 이제
너무 심심하잖아.
야.
우리 멤버들의 잘생긴 얼굴을 볼 수 있었습니다.
수영 구경만 제대로 했죠.
맞아. 예.
수영.
저희가 아니 진짜로 제가 마지막 날에만 밀었어요.
아, 저기요.
왜? 나 이미 나, 나 보이스 V에서 보이스 V에서 댓글 중에 현진아 오늘은 수북한 현진이야 아니면 깨끗한 현진이야.
너무 티엠아이 아니야? 맞아, 나 어차피 면도하는 거 브이로그에 나왔어.
아 맞아 맞아.
내가 아까 아니 면도 면도기를 안 챙겨온 거야.
나, 아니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나는 줌 라이브에서 드디어 드디어 형들이 야 면도한 모습을 봤다 이러면서.
나 그날 했어. 나도.
와.
창빈이 왜 이렇게 다소곳해? 이러는데 형은 <laughs> 지금 굉장히 V, V 화면 안에서 굉장히 다소곳했어. 어.
아니 이러고 이러고 있어 이러고.
참해.
어때요?
조금 요염한데 이거.
나 원래 요염새끼야.
아 그런 거야?
어, 약간 지금 약간 그 바다
응.
바다
바다 음
바닥코끼리?
바다 바다 하고 싶어.
바다 코끼리.
바다 코끼리 자세 아니야 그거?
다들 오늘 좀 섹시한 의상이네.
아
맞아.
아니 바다코끼리 그 썰이 있는데 엄마가
아 굉장히 다들 섹시한.
예.
아 맞아 이거 진짜
아니 누나가 필라테스 그거 하고 있잖아요.
예.
필라테스 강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다니는 거 보면은 아, 이런 게 신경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여기 거북목이었나 봐요. 여기 거북목처럼 거북 이렇게 목을 빼고 있었는데 신 누나가 엄마 보고 엄마 그러다가 거북목 되겠어 목 좀 집어넣어 이랬는데 엄마가 어 나 바다 거북이야. 아들은 아들은 바다 코끼리니까.
<laughs>
너무 귀여워.
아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여워.
아 진짜 저거 듣고 너무 너무 입덕할 뻔했어.
와 진짜
엄마마저 그래버리면은
맞는 거야.
아, 되게 방금.
인정하세요, 바다코끼리 씨.
인생의 비밀이 있는 거네요.
바다 코끼리다.
인정해야 되는 거야.
아, 너무 귀여우시.
아유, 뭐 댓글을 좀 더 읽어볼까요?
아, 그 오늘 그 매니악 시작할 때 카메라 되게 신기했다는 얘기.
아, 맞아요.
아, 위에서 찍는 거.
아, 신기했어요.
위에서 찍는 거.
턱살 숨기는.
아, 이게
다들
숨 참고 있었죠.
이러면서
원래 용복이 얼굴을 보면서 이렇게 놀려줘야 되는데.
아, 아 피오에 그냥 내 입장에서 봤을 때 형이 이러고 있는데 열심히 눈을 감, 감으면서 이렇게 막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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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떨린 거야. 그래서 아 이게 이게 많이 힘든가 싶었는데.
아, 해보실래요?
힘들지.
아 그래 근데 힘들어 보이더라고.
진짜 힘들어.
아, 오늘 대기가 좀 길었어요, 스탠바이하고.
아 근데 또 그, 또 멋있게 나왔으니까.
어떻게 찍은 건지.
우리 이번 활동 처음으로 우리가 준비 아, 준비했습니다 이거 말하는 것 같아요.
맞아.
보통은 이제 그 이제 감독님께서 이제 어, 네, 뭐 스탠바이 할게요 이러는데 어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맞아, 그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와 오늘 무대 멋있었어. 오늘 무대 굉장히 멋있었다고.
아유, 멋있죠.
아 근데 오늘 무대 하면서 막 첫방 같은 막방이었어.
첫 방이자 막방이었죠.
너무 아쉽죠.
아 그게 너무 아쉬웠어.
아쉽긴 해. 세트를 너무 예쁘게 해주셔가지고.
맞아. 너무 예뻤어.
진짜 멋있었어.
엘이디랑 매니악 다.
진짜 예쁘게 꾸며주셨어.
아유, 이 젤리가 맛있어 보이네. 이거 아세요? 지구 젤리?
지구 젤리.
지구 젤리 너무 너무 유명했지 저거는. 너무 유명했지.
이거 이거 모르겠어.
뭐야? 맛있어?
이거 지구 젤리인데
지구 젤리? 정말 유명했죠.
이거 처음 나왔을 때 진짜 이거 찾, 찾느라고 진짜 편의점이랑 편의점.
요즘으로 따지면 약간
포켓몬빵. 아 띠부띠부실.
약간 우리 학교 다닐 때 허니버터칩 같은 그런.
아 그런 느낌이죠.
아, 그때까지 가시나요?
네. 무슨
무슨 맛이야?
이거 젤리 맛.
그냥 젤리야.
안에 딸기잼 같은 거 들어있어.
아, 먹어봐요, 먹어봐요.
근데 이거 혓바닥 파래진다.
맞아.
아 진짜?
진짜?
그거 맛있어?
몰라. 나, 나 처음.
이거 아니야 신맛?
이따, 이따. 이따 스테이를 만났을 때 어이 용복아 왜 팔 이렇게 혀가 파래 그러면은 브이앱 보시면 되니까. 다, 다 알고 계시네.
아, 다 알고
뭐야 이거 지구인데 열면 지구가 아니네.
아 맞아요.
네.
바다밖에 없는데?
바다밖에 없어요.
네.
원래 이래?
그냥 다른 행성이에요, 다른 행성.
거의 뭐 드래곤볼 나메크성 같은.
어, 되게
아, 형 머리 형 머리색이랑 똑같아요.
어우, 야, 야 엄청 단데?
먹어봐. 머리색이랑 똑같아요.
응?
아니 형 머리 먹는 거.
어때요?
근데 진짜 맛있어. 저 그 입에 그 꽉 차는
되게 달것 같은데.
아 진짜?
안에 안에 잼 같은 거 있어.
나 침 흘렀어.
왜? 너도 하나 보여줘?
막 약간 신거 상상하면 그냥 침 흘리는 거야. 아니 먹고 싶어지면 약간 신거 생각하면.
매운 거 신 거 상상.
아 이것도 있네.
아 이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빨리 먹는 거.
네.
아 저거 맛있어. 저거.
하나 줘?
아니 아니 뭐.
이번 활동 때 살색을 너무 많이 본 것 같아요, 스테이.
아, 그 나름의 이벤트죠.
아, 그
아, 나름의 이벤트죠. 네, 저희가 이제 그 이제 좀 더 어른이 되, 되어가면서 저희는 어른이 잘 되어가고 있다, 잘 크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살색을 보여드린 것 같은데.
어우. 근데 살색을 진짜 많이 보여줘.
오늘은 오늘은 이엔이 이엔이 배가 인상적이었대요.
큰일 나겠어요.
이 나왔어?
이엔이 오늘
오, 야.
오.
이게 되게 <laughs> 잘 보이더라 생각보다.
나 못 봤어.
난 너무 좋았어.
이따가 한번 확인해 볼게.
아니 안 돼.
오케이.
잠깐만. 발이 좀 이상한데?
우리 한이 올챙이 배 잘 있지?
<laughs> 올챙이 배요? 오늘 올챙이 배에서 이제 곧 부화해서 이제 개구리 배로 될 예정입니다.
개구리 배는 뭐야?
다리가 자라는 거야.
어, 나중에 배 뛰어다닐 붕, 붕, 붕 이렇게 뛰어다닐 거야 나중에.
배에서 다리가 자라요? 오.
엎드려서 이렇게 뛰어다니는 거야.
네.
아이고.
여밀수록 멋있는 남자도 있어. 서창빈이라는 남자.
예.
어허.
또 래시가드 같은 거.
이거요?
약간 선생님 같아요.
어떤 선생님이요?
헬스 선생님.
피티 피티 선생님 같아.
피티 쌤.
멋있어요.
회원님 운동하셔야죠.
오, 올 여름에 단체 크롭티 가자. 이야.
단체 크롭티?
불가능.
불가능.
커져.
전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여름이 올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얘야 준비 안 됐어?
음.
형이 이따 확인해 볼게.
아, 야, 오늘 나만 오늘 엄청 더웠냐?
왜 자꾸 확인하지?
언제?
오늘 그냥 너무 덥지 않아?
아, 오늘 따뜻해.
날씨가 좋아요.
날씨가 너무 좋아.
날씨가 많이 날씨가 많이 풀리더라.
맞아.
아니 그리고 벚꽃이 다 펴 있어요 진짜.
아 좋더라고.
어제 여의도 착 지나가는데 벚꽃이 이렇게 촥.
아 어제 진짜 와.
또 바람
벚꽃이?
벚꽃이 바람에 휘날리면서
꽃가루가
아, 근데 벚꽃 진짜 이쁘더라.
환절기.
환절기.
코 풀면
아.
아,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우리 회사 앞에도 올림픽공원 이렇게
아 맞아.
아 맞아 맞아.
와.
아 맞네.
그냥 간단하게 음, 그냥 아, 그냥 산책만 하면 진짜 얼마나 힐링할까.
회사에서 맞아.
내가 벚꽃보다 너네가 더 이뻐라고 해주시는데.
어유.
아유 그럼요. 메이크업을 했으니까.
아
그치.
형 진짜 맞는 말만 한다.
안 돼.
왜?
이 감성적인 얘기.
아 오케이 오케이. 벚꽃보다 아름다운 우리는 스트레이키즈입니다.
스테이의 사랑을 받고 예뻐졌어요. 활짝 만개. 우와.
우리 우리끼리 영상 사진들 보면 진짜 식겁하겠다 진짜.
어휴.
진짜 캡처해가지고
진짜 갤러리 들어가다가
그때는 지금은 벚꽃이고 옛날에 아니 그 그때는 형 옛 그 세상에서 제일 큰 꽃 아시죠?
어떤
라플레시아 같은 거 막 정글에 있는 꽃 이따만한 꽃.
아.
네, 그때는 그거였고 이상한 꽃 같이 생긴 거.
그거 아니야? 이상해 꽃? 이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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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상해 위 위에 달려 있는 거.
이상해 씨. 맞아 맞아.
꼬리 같은 거.
어 맞아 맞아.
아 그거 기억난다.
자고 있는데 한이한테 전화가 온 거야. 그래서 왜 전화했는지 이렇게 봤는데 페이스톡이야. 그래서 봤는데 자기 내 직장에 와 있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뭐지 하고 봤는데 음중이야.
아, 그래.
어,
네.
아.
어, 오늘 좀 괜찮더라고 상태가 하, 한이는.
맞아.
근데 나 나를 이제 화면에 내가 보이잖아. 나를 봤는데 야, 이 상태로 엠씨했으면 큰일 날 뻔했더라고 그냥. 야, 아주 다행이었어.
그때 그때 좀 다들 그랬지.
어, 약간 벚꽃이 아닌 파리지옥 같은 느낌.
아, 나 무슨 나 아따 엄마랑 전화하는 줄 알았어.
아니 지옥이라니.
아따 엄마랑. 아유,
와.
약간 선인장 몇 명 있었어.
선인장.
선인장.
That's me, man.
That's you. That's you.
아, 너무
아, 저희가 또 이제 콘서트잖아요.
네, 맞아요.
나 너무 기대돼.
어제 콘서트 선 예매가 시작됐다고 합니다.
어,
아, 진짜?
팬클럽 선 예매가 시작됐는데 아, 떨리네.
와.
와, 선 예매.
떨지 마.
그러면 이제 진짜 예매도 남아 있는 거잖아요.
네.
그치, 진짜 예매가.
이제 어. 와, 이거 진짜 준비 엄청 열심히 했는데 이거 어떡하지?
네.
네.
이거 못 보면 서운할 것 같아. 아, 음. 못 보면 많이 아쉽겠지, 스테이들이?
아, 나도 나도 Stray Kids 콘서트 보고 싶다.
어, 진짜?
관람객에서.
아, 나도 관람하고 싶어.
그러면은 너 관람해.
관람해보고 싶다.
너 자리 빼고 다시 맞춰놓고 우리.
나도
아,
아니 아니 나도 있는 상태에서 분신을 만들어서 보고 싶어.
너 다리
어, 나도 우리 무대하는 거 한번 보고 싶어.
아.
그냥 직접 직관해보고 싶어.
너무 궁금해.
근데 진짜 궁금하긴 하다.
어떻게 할까?
그, 그, 그 관객에서 보는 그, 그 view가 어떤지.
궁금해.
그러니까.
맞아.
옛날에 창빈이가 우리 리허설 할 때 관객석 내려가서 봤다 그랬었나 한번?
음, 맞아 맞아.
아, 그때 한번 궁금했는데 나중에 리허설 하고 있어봐. 나 늦게 가가지고 한번 보고.
아, 봐봐.
어.
근데 진짜
너 리허설 빠지려고.
어, 나 리허설 리허설 때 좀 쉴게
너 리허설 빠지려고.
형 진짜 뭐 없어.
앞에서.
나 평행 세계에 있는 현진이한테 부탁 좀 해야겠다.
아, 그래?
오, 걔 볼 수 있대? 걔 안 바쁘대?
안 바빠 안 바빠.
아, 그래?
다행이네.
멀티버스.
다크 다크 현진이.
어, 예.
멀티버스. Oh my god. 아,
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아, 근데 진짜 맛있지 그거.
뭔데?
H
아, 그 옥수수?
아, 그 콘? 그거 약간 약간 찐이야.
이거 프레첼도 맛있다.
그 옛날에 그 약간 불량식품 중에 그 아 뭐 닮은 거 있는데 그거. 아 몰라, 초등학교 때 먹던 거라 기억 안 나.
아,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뭔 그
아! 그 바트롱?
초록 색깔 아니야?
뭔 팡이었나?
어,
아, 아, 아! 뭔 팡? 콩?
콩, 콩, 포켓몬이네?
콩? 그거 아니야? 모르겠어. 이름 무슨 팡인가?
밭두렁 밭두렁 그거 맞아.
착하니 착하니.
밭두렁 아니야?
너 착하니 안 착하니?
자, 어쨌든 저희가 이제 <laughs> 가야 할 시간이 됐습니다.
아.
예, 이게 이름이 나오면 가려고 했는데 저희가 슬슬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예, 오늘 오랜만에 브이앱을 해가지고 조금 생각보다 짧게 해가지고 저희도 너무 아쉬운데 이제
아, 진짜? 아,
아유.
앞에 또 일정이 있고 그래가지고 어, 다음에 또 저희가 모여서 이렇게 인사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래도 오랜만이니까 한 명씩 나와가지고 한 명씩 나와가지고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한 명이 나와서 브이를 꺼주라고 하시네요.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이고, 안 됐어요. 어떻게 됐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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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근데 저희가 이거 다음에 이제 또 팬사인회가 간만에 또 대면 팬사인회를 하니까.
그러니까요.
예.
예, 대면 팬사 get it.
오. 그래서 공중회전해서 날아가서 끌 사람?
대면 팬싸.
후! 후! 안녕, 가볼게요. 다들 안녕.
안녕.
안녕. 바이바이.
뱅.